성경 내 삶의 유일한 표준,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서 친구들에게 사랑 전하고 내게 주신 영적 생명 나눠요.
나는 영적 생명을
가진 어린이
예수님의 말씀을
고고 전하자.
나는 영적 생명을
가진 어린이
예수님의 말씀을
두두두두 실천해. 와, 예수님이 주신 말씀 와, 실천하며 사는 우리 와, 하나님이 주신 선물 와, 영적 생명 영광 우리 주 하나님께 가진 것을 친구들과 나누고 아멘. 성령님께 기도할 때 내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주.
나는 영적 생명을
가진 어린이
예수님의 말씀을
고고 전하자.
나는 영적 생명을
가진 어린이
예수님의 말씀을
두두두두 실천해. 와, 예수님이 주신 말씀 와, 실천하며 사는 우리 와, 하나님이 주신 선물 와, 영적 생명 와, 예수님이 주신 말씀 와, 실천하며 사는 우리 와, 하나님이 주신 선물 와, 영적 생명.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 영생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아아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 영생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아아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영생 영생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아아 아는 것이니이다. 영생 영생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아아 아는 것이니이다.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우리는 성경을 표준으로 삼고 살기로 다짐하는 신앙 운동에 대해 배웠어요. 한 주간 성경을 읽고 그대로 살기 위해 노력했나요? 우리 친구들 지금 말씀을 읽고 있는데 말씀을 가까이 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홀리 키즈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칠 대 실천 운동 두 번째인 신학 회복 운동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신학 회복 운동이라니 평생 처음 들어보는 어려운 말이죠. 그래서 저와 차근차근 신학 회복 운동이 무엇인지 살펴볼 거예요. 친구들, 신학이 무엇일까요? 신학에서 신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이고 학은 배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신학을 글자 그대로 풀면 하나님을 배우다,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수에 대해서 배우면 수학, 법을 배우면 법학, 사람을 고치는 의술을 배우면 의학이에요. 그럼 신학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배우는 학문이에요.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은 어렵지 않죠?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리고 성경을 배우는 것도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기 위한 것이니까 우리도 신학을 공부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학교에서 수학을 배웠는데도 일상생활 속에서 돈 계산, 시간 계산, 더하기, 빼기 이런 것들을 전혀 못하면 수학을 제대로 배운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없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머릿속에 성경에 대한 지식을 아무리 가득 쌓았다 해도 정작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른다면 우리는 신학을 제대로 배웠다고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올바로 알기 위해 노력해야만 해요.
다시 말하면 아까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신학을 올바로 회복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노력을 바로 신학 회복운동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친구들, 매주 예배를 빠지지 않고 또 성경을 매일 꾸준히 읽으면 하나님을 올바로 알게 될까요? 물론 이것들은 정말 훌륭하고 꼭 필요한 노력이지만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어야 돼요. 우리가 신학 회복운동의 의미를 읽어보면서 어떤 중요한 것이 있는지 확인해 볼까요? 신학 회복운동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을 넘어 복음을 통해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올바로 알려고 노력하는 운동이에요. 여러분, 신학 회복운동에서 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올바로 알려고 노력해야 된대요. 그럼 어떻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예수님의 제자라면 당연히 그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런데 이천 년 전에도 그런 궁금증을 가득 안고 예수님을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의 질문과 예수님의 답을 들으면 여러분의 궁금증도 해결될 거예요. 그럼 우리 그 사람을 한번 만나볼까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만남이에요. 어느 늦은 밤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근데 이 니고데모는 유대인들의 지도자이자 또 성경에 아주 지식이 높고 영적인 일에 관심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성경도 잘 알고 기도도 열심히 했지만 뭔가 부족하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찾아가 예수님께 이렇게 인사해요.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고서야 누가 선생님처럼 그런 기적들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예수님이 베푸신 많은 기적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기적을 베풀기 위함 때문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성경을 잘 알고 있었던 니모데, 니고데모였지만 눈앞에 예수님을 두고서도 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단순히 기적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거듭난다라는 것은 지금까지의 방식이나 태도를 버리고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많은 성경 지식을 쌓고 많은 교육을 받은 니고데모였지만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지금까지 했던 방식이 아닌 새로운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니고데모는 예수님 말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다시 물어봤어요. 예수님, 아니 다 자란 제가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다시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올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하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너를 새롭게 하실 거야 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우리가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방법은 다시 어머니 뱃속에서 들어갔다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하는 거예요. 오늘 챈트 말씀에도 나와 있죠? 우리 함께 챈트를 읽어볼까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 아멘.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나오죠. 이 아는 이라는 단어는 알다, 확신하다, 또 사귀게 되다라는 뜻의 단어예요. 이 말은 뉴스나 책을 읽어서 정보나 지식을 머리로 알게 되는 그런 종류의 앎이 아니라 내가 직접 경험하고 만나서 또 사귀어 보고 나서 비로소 가슴 깊이 알게 되는 앎을 뜻하는 단어예요. 전도사님이 여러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쓴 자기소개서만 보고 아, 어떤 친구는 이걸 좋아해, 어떤 친구는 이런 걸 잘하네 라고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만나고 이야기해보고 경험하면서 알게 되는 그런 앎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러면 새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과 예수님을 올바로 알고 만나야 돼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을 해결해 줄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그 영상의 제목은 초신기예요. 초신기가 무엇일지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우리 함께 초신기를 보면서 새 사람이 되는 방법과 예수님을 어떻게 만날 수 있는지를 알아봐요.
초, 시, 기.
초, 신,
자, 안녕하세요. 저는 초신기의 진행을 맡은 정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재원입니다.
어, 재원아 만나서 반가워.
안녕하세요.
<laughs>
쌤, 오늘은 어떤 질문이 들어왔나요?
오, 오늘 재원이가 아주 의욕이 넘치는데요. 좋아요. 먼저 질문을 열어보기 전에 말씀 한 구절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재원이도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주세요.
네.
아, 우리 홀리키즈 친구들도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주세요. 자, 그럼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말씀. 아멘.
쌤, 그런데 갑자기 말씀을 왜 읽으신 거예요?
음, 오늘 첫 번째 질문을 보내준 친구가 바로 이 말씀을 듣고 궁금증이 생겼다고 하거든요. 과연 어떤 질문일까요? 자, 우리 같이 첫 번째 질문을 볼까요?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거듭나는 것은 무엇인가요? 쌤, 저도 궁금해요. 거듭나는 게 뭐예요?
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듭나다라는 것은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위로부터 태어나서 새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위로부터요?
네, 맞아요. 위. 그러니까 바로 하나님의 나라겠죠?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에서 태어나야 하다니. 그럼 죽어야 하는 건가요?
<laughs> 아, 아니에요. 재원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에 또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기억이 나나요?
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 맞아요. 우리를 바꿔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이 스스로 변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겠죠. 자, 하지만 하나님이 바꿔주시면 가능합니다.
아멘!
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꿔주실 거예요.
저도 예수님의 제자로 거듭날래요.
어, 좋아요. 자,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을 한번 볼까요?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재원아, 만약에 재원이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다면 어떻게 하겠어요?
인터넷에서 찾아보지 않을까요?
인터넷에서. 어, 좋은 생각. 또!
엄마한테 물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엄마한테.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또 우리가 이 예수님을 알고 싶다면 교회에 가서 말씀을 듣고 성경을 읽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자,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요? 와, 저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예수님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와, 예수님을 만나러 갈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걸요.
에이, 예수님을 실제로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실망하지 말아요. 자, 재원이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셨다는 사실 믿어요?
그럼요.
어.
저는 예수님의 제자인걸요.
어, 좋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음을 가슴 깊이 깨닫고 나를 용서하셨다는 사실을 간절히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 살아계신 예수님이 지금 우리 마음에 찾아오실 거예요.
저도 경험해보고 싶어요.
우리는 매주 주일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읽으면서 성경 지식을 쌓아요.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매일 말씀을 들어서 잘 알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실제로 경험하지 않고 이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은 예수님을 진짜 알고 있다고 할 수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알아야 해요?
음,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가슴 깊이 느끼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매일매일 느껴야 하는 거죠. 말씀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기도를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 합니다.
와, 소름! 저도 오늘부터 말씀을 읽고 기도해야겠어요.
아, 좋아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나눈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거듭나는 것은 무엇이라고 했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전의 습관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
야, 맞아요. 예수님을 더 알고 싶다면?
예수님이 나를 위해 돌아가신 사실을 가슴 깊이 느끼고 예수님을 매일매일 경험해야 해요.
훌륭해요. 자, 어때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보낸 궁금증이 잘 해결된 것 같죠?
네.
<laughs> 자, 그럼 이만 초신기 마무리할까요?
네.
자, 다 함께 외쳐볼까요? 초신기!
이, 이.
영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이 무엇이라고 했나요? 맞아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달아야 된다고 했어요. 죄인인 나를 용서하시려고 고통당하신 그 사실을 온 마음으로 느껴야 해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주에 다짐했듯이 성경을 가까이 해야 돼요. 그리고 항상 기도를 해야 돼요. 말씀과 기도 없이는 예수님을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없어요. 오늘 우리는 신학 회복 운동을 살펴보고 있어요. 신학은 무엇인가요? 신학은 하나님을 배우는 학문이라고 했어요. 그럼 신학을 회복한다는 것은 무엇이었나요? 그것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머릿속에 있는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직접 만나고 경험해서 새롭게 아는 것을 뜻해요. 혹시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고 성경을 배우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뭐 머릿속 지식을 오십 점 획득하셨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았나요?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무엇이 나오는지를 단순히 아는 것보다 하나님을 알고 만날 수 있으면 좋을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하나도 느끼지 못하면서 성경 지식만 많이 알고 있다면 그런 친구들은 당장 신학 회복 운동을 시작해야 돼요.
근데 아까 예수님을 올바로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었죠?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해야 한다고 했죠? 그럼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만날 수 있나요? 예수님 만나주세요 하면 예수님이 짠 하고 우리 눈에 보이게 나타나실까요? 아니면 우리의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다는 뜻일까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이유가 바로 죄로 죽은 나를 살리기 위한 사랑이었음을 가슴 깊이 깨닫는 것을 말해요. 여러분들이 수도 없이 들었던 그 예수님의 복음이 남 이야기가 아니라 알고 보니 죄인인 나를 용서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대신 벌 주신 그 사건이라는 것을 나의 온 마음으로 느끼는 것을 뜻해요. 친구들, 오직 이 복음을 통해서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할 수 있어요. 친구들, 스스로 이 질문에 답해보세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경험한 적이 있나요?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다고 느껴지나요? 우리가 매일 혹은 매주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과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을 수 없다면 우리는 단순히 성경 지식만 쌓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도 느끼지 못하면서 그저 성경 지식만 쌓고 있다면 지금 당장 신학 회복 운동을 시작해야 돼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가슴 깊이 느껴야 해요. 성경 지식만 쌓는 예배가 아닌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올바르게 만나서 이전과 다른 새 사람이 되기를 바래요. 더 이상 성경 지식만 쌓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과 매일 동행하는 저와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 이것들을 알지 못하면서, 느끼지 못하면서 성경 지식만 쌓는 그런 불쌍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세요. 저희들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는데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신학회복운동을 통해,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늘 함께 걸어가는 우리 아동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의 복음이 나를 위한 것임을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